컵 어쨌니?
<laughs> 어머니, 이건 뭐예요?
화장실 때 이거는 우리 이동식 하우스의 기초가 될 기초를 여기를 이제 이게 얘를 깔았는데요. 잘못 깔은 거예요. 잘못 깔았다기보다 얘를 먼저 세워놓고 이걸 채워놨어야 되는데 집을 처음 져가지고 무조건 기초에 이거를 달았더니 여기
응?
어,
하고 있어요.
여기 때문에.
얘를 여기에 박을 예정.
여기 때문에
집 짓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게 노동은 일도 안 해본 사람끼리 이렇게 지금 기초석을 놓고 그 다음에 또 다지고.
봉긋 아니 봉긋 봉긋 아니 됐어 됐어.
어디야?
됐어 됐어 다
거기가 가운데야?
어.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다져야 됩니다. 계속 다지고 다져서 여긴가요?
네, 거기는.
아, 그래서 막 다져야 돼요. 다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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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치기 영차 영차도 아니고.
거기가 아니래.
이 사람은 파고 넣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터를 마련하는 거예요. 기초석.
오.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어? 장난 아니게 다지는데? 야, 기초 다지기 여왕.
진짜 잘하지?
어. 노가다도 하면 는다니까? <laughs>
짜증나.
아, 많이 이제 잠깐만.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하시는 거예요?
꽃에 물들어요.
아, 그래요?
네.
오늘 원예사가 됐어요. 이렇게 갑자기.
네, 완전 제 취미입니다.
아, 그래요?
완전 구근 같은 거 갖다 심고 싶네요.
아, 그러면 사다가 다음에 와서 심으세요.
네, gardening 한번 제대로 해야죠.
그러니까.
하려면.
네. 지금 어디, 여기 물 들어온 거예요?
네.
와, 이쁘네요.
<clears throat> 여기가 저희가 이제 심은 제일 아끼는 장미부터 드렸습니다.
와. 이쁘다. 장미. 아, 제일 아끼는 게 장미예요? 네, 장미 사실 때 감동은 있었어요?
네.
없었어요?
없었어요.
근데 왜 갑자기 이렇게 감동을 느껴요?
아, 너무 잘 자라요. 여기 일단 보시면 아실 텐데 여기 막 여기를 여기 나오시는 거 보이시죠?
아, 진짜. 이렇게 막 너무 예쁘다.
이제 요런 것들이 막 오 년 뒤 이러면은 막 난리가 나겠죠.
네, 난리가 나겠죠. 근데 너무 그, 한 이
아, 땅이요.
네.
이게 제가 만든 팥입니다. 너무 잘 만들었죠? 저가 원예는 또 소리가 나갔어요. <laughs> 저는 이미 다 있어요. 원예사님, 뭐하고 계세요?
네. 저희 애기들 보고 있습니다.
아, 꽃이 너무 예쁘게 폈네요.
그니까.
장난 아니다. 와, 햇빛, 햇살 받으니까 친환경이네요.
어. 더 이쁘죠. 네.
이렇게 나온 흙을 갖다가. 응.
여기를 이렇게 막아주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그쵸.
별로 물이 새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 물을 살짝, 아, 이쁘긴 하네요. 응? 어머, 얘 좀 봐.
그니까.
너무 예뻐요. 진짜 보람이 있네요.
음.
<gasps> 얘는 또 왜 이렇게 예쁜가요? <laughs> 진짜 예쁘다.
음.
이런 식으로. 오, 진짜 제대로 잘 가꿨는데요?
어.
그래서 지금 너무 보람 있으셔가지고.
그래서 보- 얘들 이렇게 떡잎 난 거 보세요.
와, 새싹의 힘이 이렇게 위대합니다. 또, 또 요게 이제 꽃잔디가 막 퍼지겠죠? 음.
여름이 돼야 팡팡 자라지, 그치?
그쵸. 좀 더 밝으면 이, 얘네들이 잘 올라오죠. 아, 너무 잘, 이쁘게 진짜 잘 가꿨네요.
얘도 올라왔네. 여기 나중에 여기 한번 올릴까봐 그렇게 올라와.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단을 가꿨습니다. 와, 진짜 예쁘다.
눈 번쩍.
어, 우리 이거 설치하러 가는데 도로에서 딱 만났어요. 우리 집이에요, 이게. 우리 별장이랍니다. 네, 저희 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너무 예뻐. 연샷?
이렇게 해가지고 또 뒤 앞모습이고요. 여긴 차에 실려있는 저희 문을 또 초록으로 했는데 나중에 밝을 때 다시 또 이런 느낌이에요. 저희는 크레인을 불렀어요. 이래야지 안전할 것 같아서요. 그 다음에 이렇게 기초석을 안에다가 박고 위에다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튼튼하게 될 것 같아서 이거는 네 귀퉁이를 먼저 맞춘 다음에 가운데를 맞춘다고 하시네요. 자, 그간에 노가다가 바로 이게 저희 노가다죠. 차 자체가 이렇게 받침이 나오네요. 그리고 이렇게 크레인을, 이거는 지금 데크용 자재를 내리고 있어요. 이 데크를, 데크와 어닝을 같이 할 거예요. 어. 드디어 올라서 하려고 합니다. 와우. 사장님이 또 이렇게, 아, 이거를 이렇게 크레인으로 올려서 많지. 이렇게 네 귀퉁이를 크레인에 딱 걸어가지고 이걸 들어 올릴 거예요. 지금 이렇게 사장님 선수야.
어, 이쪽 똑바로, 이쪽은 똑바로 해요.
수평, 수평 맞추고 있습니다. 어?
화이팅!
<laughs> 실내 느낌입니다. 네, 현관이고요.
진짜 넓은데?
어.
딱 사 인용이다.
어.
응.
이렇게
바닥에 그 밟지 말어. 엄마 바로 오른팔.
전망창을 했어요. 밖에 산이 보이고 여기 이제는 별, 별을 심으면 너무 예쁘거든요.
Area 여기.
빙그레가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는구나. 문이고요. 저희는 문을 이렇게 초록문을, 초록문을 냈어요.
엄마 거기 조심해. 뒤에 못, 못, 못구덩이야.
이렇게 예쁜 색깔의 문이 됐습니다. 앞모습이에요. 전망을 위해서 이렇게 통창을 냈어요. 여기 아직 밭인데 전망이 이렇게 밭이 이렇게 있고요. 저 멀리 산이 계속 보이고 골프장 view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밭에 벼 심으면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통창을 이렇게 냈답니다. 등을 설치하려면 등이 이렇게 밑에 있으면 안 되는데 밑에다 달아주셔서 지금 우리 설치하시는 사장님이 등을 떼고 있어요. 떼고 나중에 다시 달 때 달더라도. 아, 어차피 뭐 처음에 문 열 때는 알지. 초록문이 임팩트인데 요걸 뭐 나중에는 좀 가리더라도 좀 데크를 만들고 계십니다. 네 분이 와서 이렇게 짜고 있어요. 데크 만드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난 저거
이렇게 데크를 깔고 있어요.
바닥에 밑에.
데크를 철골 구조를 짜가지고 다 일일이 하나하나 손으로 걸어가면서 하는 거라서 이게 보통 작업이 아닙니다. 수평을 맞추고 이게 철골로 해서 굉장히 기대도 안 넘어지고 튼튼하게 이렇게 짜고 있어요. 이렇게 어닝을 다른 상태예요. 멀리서 찍으면 예쁘겠으나 좀 이따 찍어 보여드릴게요. 다 일일이 다 맞춰서 잘라가지고 이렇게 어마어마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현재 저런 모습이에요. 무엇이냐면 바베큐장을 바람 불지 않도록 하려고 합니다. 너무 예뻐요. 진짜. 여기 데크까지 완성을 하면 훨씬 더 예쁜 집이 되겠습니다. 장난 아니죠? 너무 예뻐요. 우리 사장님이 엄청 수고해 주셨어요. 바베큐장 데크 어닝하고 전망창입니다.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와, 진짜 대박스다. 진짜 예쁘네요. 여기에 전망이 너무 좋아서 전망창을 만들었습니다.
끈 가져와.
이게 뭐를 하는 거냐면 바베큐장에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렇게 해서 바람을 덜 불게 하고 있어요. 네. 우리 광주 천막사 사장님께서 엄청 신경 써주시고 있어요. 옥상을 또 저렇게 너, 너 엄청 무섭지?
진짜 무서워. 어!
장난 아니야. 올라가 보면 너 핸드폰 줘?
아니? 어, 어. 사진 찍어줘.
그러니까
어, 빨리 무서워. 엄청 울렁울렁거려.
<laughs> 난리 났어. <laughs> 저기 가가지고 잠깐 새로 <laughs> 뭐가 그러니까 너 들어가서 놀다가 이제 나와가지고 꼭 이런 사람 있더라.
내가 다 일한 거 마냥. 잡아왔어.
어. <laughs> 장난 아니야. 아직은 좀 미완성인데 진짜 너무 예뻐요. 와, 대박스. 진짜 예쁘다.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아주 아늑한 캠핑장이 마련이, 바베큐장이 마련이 됐습니다. 여기 데크, 여섯 평 데크의 모습이에요. 이렇게 데크를 아직 칠은 하진 않았지만 엄청나게 큰 육 평형, 딱 육 평형 데크가 나왔습니다. 됐고요. 앞에 전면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베란다 나가는 큰 문으로 해서 전망을 신경 써서. 대박은 이 느낌이에요. 딱 문을 열고 나갔을 때 이 밝은 어닝과 이 너른 풍경과, 와, 진짜 너무 너무 좋은데요. 하길 너무 잘했다 뭐 이런 느낌? <laughs> 너무 예뻐. <laughs> 진짜 맛있어. <laughs> 우리 집이 드디어 거의 구십 퍼센트 완성. 나머지는 조금 이따가 합니다. 와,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너무 느끼시는 용원님 완전 제대로 느끼고 계십니다. 와우, 이야, 아 진짜 기분 좋아요.
저 발 뭐냐? 스페인이야.
<laughs> 이 햇살, 이 사이사이로 이 바닥도 보세요. 이, 이 데크 사이사이로 들어오는 햇살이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laughs> 몰골은 이런데 아무튼 되게 만족스럽고요. 우리 원회사님 같이 나가십니다. 아, 꼭 키우는 거에. 진짜 진짜 힐링이다, 힐링. 진짜 너무 좋은데요?
안녕.
네, 이제 앞으로 여기서 고기 구워 먹을 일만 남았어요. <laughs> 이거 어닝은 사장님은 뭐 한 푼도 안 받고 그냥 짜온 그대로 나한테 준 거고. 데크 네 명이어가지고.
사장님, 너무 취해 계시는 거 아니에요?
네? 저, 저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공사판 얼굴이긴 한데 음, 다음에 기회가 되면 화장을 좀 하고 와야 되는데 맨날 밭일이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될까 모르겠어요.
마약 침대 하나.
진짜 와, 장난 아니야. 너무 편해. 이러고 있다가 한숨 자고. <laughs> 이렇게 통창으로 했어요. 되게 시원하게 view를 볼 수 있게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통창으로 했고요. 그다음에 데크, 데크도 여섯 평짜리 삼 매 육 점 육 미터 이렇게 데크도 이렇게 크게 했어요. 이렇게 해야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고요. 앞에 아직 지금 어닝을 바람이 불어서 좀 꺼냈는데 이렇게 육 평짜리 저희 집 슬라이딩 도어에 또 이렇게 이런 베드에 쉬면은 너무 편하고 좋죠. 그래서 데크까지 완전히 아직 이런 데 좀 미완성인데 이런 식으로 집을 졌답니다. 우리 집 별장 글램핑장이에요.